요 최근에 맥도날드를 갔더니 과거와 좀 다른 현상이 있었습니다. 보라색 풍선을 매장에 가득 장식을 했는데 그 원인을 봤더니 BTS 세트라는 한정판 메뉴를 지금 맥도날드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이 판매 이제 프로모션을 위해서 맥도날드 지금 매장에다가 보라색으로 장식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이 사진은 신도림 맥도날드에 있는 그러한 장식입니다. BTS 세트는 2021년 5월 27일부터 6월 30일까지 한 달간 한정적으로 판매되는 세트인데 실제 BTS 세트를 구매했더니 굉장히 호응이 좋고 구매 당시에도 이 제품을 사려는 사람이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관련되어 있는 뉴스를 보면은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간단치 않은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언론상의 보도이기 때문에 이거를 100% 믿을 수야 없겠습니다만은 BTS 세트가 확실히 맥도날드를 찾는 사람들에게 일종의 호기심까지 더해서 굉장히 성공적인 프로모션의 하나가 되고 있구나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BTS 세트를 종전보다 많이 구매하고 있는 거를 떠나서 이 맥도날드라고 하는 기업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 시점에서 맥도날드의 주식을 매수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2021년 6월 10일 맥도날드의 종가는 236.93달러입니다. 실적을 보면은 지금 1분기에도 양호한 실적을 나타내고 있고 지난해 2분기 이후 지금 3분기 연속으로 굉장히 좋은 실적을 거두고 있고 올 1분기에는 전년 대비해서 매출은 8.7%, 이익은 38.8% 증가하였습니다. 맥도날드는 역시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글로벌 체인빵을 갖고 있는 업체인데 2021년 1분기 실적을 보면은 미국 내에서의 매출은 13.6% 증가하였고 전 세계적인 매출은 7.5% 증가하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BTS 세트는 아마도 2분기까지의 실적에 반영이 될 텐데 BTS가 워낙 전 세계적인 인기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에서의 높은 인기 등을 감안한다면 아마도 2분기에는 전 세계적인 세일즈가 1분기보다 더 높은 증가율을 보이지 않겠는가. 두 자릿수 이상의 세일즈 증가를 예상하는 것은 어렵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의 맥도날드의 매수는 이 BTS 세트라고 하는 단기적인 이슈를 넘어서 장기적으로도 이 업체는 매수에 유망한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 주가 대비해서 배당 수익률이 2.18%이기 때문에 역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코로나19에 관련된 그 상황이 이제 해소되는 측면에서 본다면 이제 밖으로 나가는 수요가 더 많아진다. 그럼 앞으로 맥도날드의 실적은 지금보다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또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맥도날드 최근에 지금 좀 하나 주목되는 점은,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홀더스라 그래서 지금 기업 내 이 내부자적인 그 거래를 또 체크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지난 6개월간 맥도날드의 내부자들은 29,896주를 매수한 반면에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주식을 매도하지 않았다는 점, 그 얘기는 특수한 상황이 있겠습니다만은 회사 내부에서도 맥도날드의 지금 업황이 개선되고 있다. 지금 시점에서는 주식을 팔 요인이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 맥도날드 BTS 세트를 또 제품별로 구매를 하고 맥도날드의 주식도 한번 매수를 해보는 것, 긍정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는 사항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더모아 투자자문에서는 2021년 7월부터 맥도날드를 새롭게 더모아 30에 편입하고 상황을 봐서 매수도 시도해 볼 그럴 예정입니다.